안녕하세요, 이쿠조입니다. 퀄컴 스냅드래곤 8 4세대 성능 유출 정보 바로 전해드립니다. 퀄컴의 차세대 플래그십 모바일 플랫폼 스냅드래곤 8 4세대의 모바일 게임 성능 정보가 온라인에 유출됐습니다. 오늘 복수의 외신은 중국 IT 팁스터 디지털 챗 스테이션을 인용해 스냅드래곤 8 4세대 GPU는 기본 FHD 해상도의 원신을 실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. 원신은 고사양으로 꼽히는 주요 인기 모바일 게임으로 최신 플래그십 칩셋에서도 상당한 부담을 주며 원활하게 실행하기 위해서는 해상도를 낮춰야 합니다. 팁스터는 스냅드래곤 8 4세대 칩의 이론적인 성능 데이터는 상당히 좋다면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은 기본 1080p 해상도에서 원신을 실행할 수 있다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작년 10월 전해진 보고서에 따르면 스냅드래곤 8 4세대 칩셋에는 새로운 아드레노 830 GPU가 탑재됩니다. 이 GPU는 3D마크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 벤치마크 테스트에서 애플 M2보다 10% 더 빠른 성능을 보여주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한편 이 칩셋은 10월에 열리는 스냅드래곤 서밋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. 차세대 샤오미 15 시리즈에 최초 탑재되며 내년 초에 출시될 갤럭시 S25 울트라 모델에도 전량 탑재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